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사무엘상 25장 초반부 말씀을 보면 나발은 사울을 피해 다니던 다윗의 요청을 무시하고 다윗이 보낸 소년들을 홀대하고 또 모욕하여 돌려보냅니다. 다른 이들을 섬긴 사무엘과는 반대로 자신과 상관없는 이들을 홀대하고 모욕한 나발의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 일에 대해 화가 난 다윗은 400명의 군사들과 칼을 차고 나발을 공격하기 위해 출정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나발의 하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사태의 심각성을 알게 된 그녀는 급히 음식을 준비하여 다윗 일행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어서 전개되는 금일 말씀을 통해 아비가일의 지혜로 이들이 구함을 받게 되는 상황을 우리는 보게 되죠. 어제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이 아비가일을 어떻게 만났으며 또 아내로 삼기까지의 과정을 전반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에 나타나는 사건들과 기록 내용은 지금부터 3000여 년 전 일어났던 일입니다. 즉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이해한다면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군인들이 행하는 행동들을 우리는 더욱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당시는 각 지역마다 무장한 군인들을 거느린 사병 집단들이 있었고 다윗도 그러한 무리 중에 하나였습니다. 따라서 적절하게 부족들을 보호하고 이에 상응하는 보상을 받았고 그의 세력을 보존하고 또 사울의 추격으로부터 피신하는 길을 모색할 즈음에 일어난 일입니다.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은 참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의 지혜로움이 성경 본문 가운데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금일 말씀 사무엘상 25장 18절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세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에 싣고 다윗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무엇이 시급한지를 분별하는 일의 순서를 아는 여인이었습니다. 다윗 일행이 지금 너무 분노하여 자신의 가족들을 몰살시키겠다고 달려올 때 어떻게 해야 그의 분노를 진정시킬 수 있는지 그녀는 잘 알고 있었어요. 24절 말씀입니다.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길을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간청하는 그녀의 모습 속에는 어떻게 해야 그의 분노를 가라앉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분노와 공격 앞에서 자신을 마치 하녀처럼 낮추고 겸손하게 행동하며 부드럽게 말함으로 급박한 전쟁 상황을 지혜롭게 넘길 수 있었죠. 또한 아비가일은 지혜로워서 어리석은 남편일지라도 무시하지 않고 그를 잘 섬겼습니다. 말이 잘 안 통하는 답답한 남편 때문에 어려웠지만 남편을 신뢰하고 큰 살림을 이루며 함께 살았습니다. 3절에 보면 남자는 완고하여 행실이 악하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때로 남편 나발이 어리석은 행동을 할 때라도 정면에서 남편의 자존심을 구기지 않고 현명한 아내로서 이를 조용히 처리했다는 말이죠. 그런 모습은 금일 말씀 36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왕의 잔치와 같이 잔치를 그의 집에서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날이 밝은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지혜롭지 못한 여인이었다면 오히려 취해 있는 나발에게 즉각 사실을 말함으로써 어떤 불상사가 일어났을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을 거예요. 또한 아비가일은 현재 시대의 흐름과 상황 파악을 정확하게 아는 여인이었습니다. 비록 그는 지금 누추하고 보잘것없지만 앞으로 다윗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며 특별히 다윗이 하나님의 일을 거룩히 맡은 그런 지도자가 될 거라는 사실을 잘 꿰뚫어 볼 수 있었습니다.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불안 속에서 헤매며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이 아비가일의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위로가 되었을까요? 그래서 남편 나발이 죽은 다음에 홀로 남게 된 아비가일은 다윗의 사랑을 얻게 됩니다. 아비가일 역시 용기 있게 자신의 심정을 또 고백합니다. 31절입니다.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다윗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 아름다운 우정이자 격려의 지혜로운 말이었을 겁니다. 결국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은 전쟁의 상황을 진정시키고 화해의 역할을 감당하였고 남편이 죽은 다음 가문이 무너지는 위기 속에서 다윗의 아내가 됨으로써 더 커다란 보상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에 정반대의 상황이 맨 마지막 절 44절에 나옵니다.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사울은 오히려 결혼시킨 딸마저도 전혀 다른 사람에게 보내어 관계를 악화시키는 어리석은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제국을 건설한 다윗의 나라와 그의 가정 가운데 관한 기록인데, 사울 가문은 그 계보에서 완전히 삭제되면서 온 집안의 몰락을 가져오게 되었고, 반대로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은 그녀의 지혜로움과 현명한 처신 때문에 두 명의 왕자를 얻고 새 국가 건설에 참여하는 복을 누리게 됨을 발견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아비가일의 사건을 통해 여러분, 우리도 생활 속에서 진정한 지혜를 말씀 속에서 얻고 그 지혜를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이 지혜로운 자들의 모습을 우리도 읽고 알고 또 마음에 담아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또 상대방을 잘 세우고 격려하는 자로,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로 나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잘 활용하여서 정말 주님의 복을 취하는 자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갈등과 반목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지혜로운 아비가일처럼 분노를 가라앉히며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할 줄 아는 화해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의 흐름을 읽을 줄 알고 가정을 세우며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